자, 갑시다, 갑시다.
어디 가는데요?
아, 빨리 가자고.
어디?
아이, 가보면 아는 데인가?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좀 산 데가 있어.
어딜 간다는 거야?
아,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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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늘 재밌는 데 가볼 거예요, 진짜. 재밌는 데. 어? 안 궁금해? 어딘지? 말없이 따라, 말없이 따라오고 있어.
어디?
말없이 따라오고 있어.
어딜 가는 거야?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자, 소개합니다. Must have 아이템으로 가득 찬
어디죠?
네. 바이스모토. 네, 바이스모토 영등포 본사 매장에 재미난 아이템들 몇 가지가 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매장을 한번 방문을 해볼 예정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좀 둘러봐도 되죠?
네네네.
네네. 오, 요거 그거 요번에 새로 나왔다고 하는 뭐 tubeless 테이프 같은데 이거 이거 tubeless 테이프이고. 오, 어? 이거 아세요? 뉴크프루프에서 체인 가이드 새로 나왔어요. 체인 가이드 요거 아이에스씨지 공오에 맞는 건데 요새 이 타입으로 좀 많이 쓰잖아요. 요 타입들로.
씨엔씨예요?
어, 네, 씨엔씨 가공이에요 지금요. 보니까는 어, 되게 튼튼하게 만들어졌네. 어, 가벼워 되게. 그러고 좀 한번 더 볼까요? 오, 이거 재밌는 거 되게 많은데? 미래형 축구화입니다, 여러분. <laughs> 미래, 미래형, 미래형 축구화. 야, 이걸로, 이걸로 축구하면 재밌겠다. 아, 여기 많이 보셨죠? 그 디어티예요, 디어티. 부르주아의 상징 디어티. 카본인가 봐, 이거. 카본인가 봐. 오, 요런 것도 있고. 제일 어, 디어티 브랜드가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생각보다 디어티 브랜드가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하이엔드급 브랜드예요. 생각보다 꽤 하이엔드급. 예를 들어서 페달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페달 한번 볼까요? 페달 보는데 이 친구들이 약간 크로맥 느낌 나는데 크로맥보다 좀 겨-, 견고해 보여요. 느낌 자체가 약간. 크로맥은 그거 아시잖아요. 약간 돌빵 타다가 한번 딱 박으면 핀 딱 부러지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좀 애들이 좀 견고해 보여요. 그리고 가벼워요. 네, 가벼워요. 비싸, 비싸. 마이 비싸. 네, 마이 비싸. 디어티. 마이 비싸. 오. 그리고 깔별로 direct stem. 야, 이거 이쁘다. 깔별로 direct stem. 요새는 크라운에 닫고 핸들바 이렇게 나-, 낮춰주잖아요. 좀 이렇게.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오, 씨. 오, 재밌는 거 되게 많은데 여기?
음, 이거 뭐야? 이거 약간 비엠엑스 그 픽시 뭐 그렇게 뭐냐, 어반차에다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이런 식으로 딱. 이 느낌 괜찮다 이거. 아, 안장도 있었구나. 안장도 있었어. 오. 하지만 우리는 별로 안장에 관심을 안 두는 종자들이기 때문에 안장은 패스할게요. 그리고 야, 바가지 봐. 야, 왠지 왠지 이런 헬멧 쓰면은 <laughs> 어필 잘 될 것 같지 않아요? 어? 이런 헬멧 쓰면은 오, 이뻐 이뻐 이뻐. 야, 근데 좀, 좀 야하다 좀. 그죠? 좀 야해. 디센더님 보니까 좀 어때요? 헬멧 예쁘죠?
예뻐요. 어, 근데 차마 오래 보여주지 못하겠네.
<laughs> 왜?
안돼 안돼.
왜? 오, 가방도 있고. 아, 맞아. 여러분들 그 무주시합 얼마 안 남았잖아요. 무주시합 얼마, 얼마 안 남았는데 그 규정이 좀 바뀌어가지고 이거 보호대 다 착용해야 돼요. 아예 차, 출, 그 출전 자체가 안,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그 보호대 구매하실 거면은 뭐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뭐 이거 보러 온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갑자기 무주시합 생각이 나가지고 오월 말일이죠? 오월 삼십일 날, 오월 삼십일 날 무주에서 드디어 육 년 만에 시합이 다시 열립니다. 그리고 오, 장갑 봐봐. 오씨, 오, 지렸다, 지렸다. 아, 이거 임상목 선수가 쓰는 거. 이거 뭔지 아시죠? 가드에 브레이크 레버에 손 찍히지 말라고 하는 가드. 요것도. 요게 아마 제 기억하기로는 가격, 가격이, <laughs> 가격이 좋아. 가격이, 네.
좀 세워봐 주세요. 가격 보이게.
네. 왜, 왜 디센더님 왜 놀랬어? 왜?
저 그냥 플라스틱 쪼가리 아니에요.
아니 뭐 맥주 한번 안 먹으면 이거 다는 거지 뭐. 그러고 바로 우면상 아까 부셔먹고 그런 거지 뭐. <laughs> 이게 아마 플라스틱 버전도 있을 거예요. 플라스틱 버전은 이게 조금 더 저렴해요, 가격이. 네.
그래도
플라스틱 버전. 근데 그 있잖아요, 막 싱글 타다 보면은 핸들바 이렇게 한번 딱 쳤을 때 그 손에 맞으면 안 좋잖아요. 그리고 앞사람 지나가면 막 때리잖아요, 막 손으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어, 갖고 싶은 게 너무 많아 여기. 음, 신발. 와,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잘 보세요. 자, 따라라라라. 보여요? 미쉐린? 우와, 이거 깔창이 미쉐린이야 이거. 오, 씨, 야, 이거 뭐? 근데 이거
얘 그럼 타이어 소재로 만든 거예요?
그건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 이거 처음 봤어. 깔창이 미쉐린이야. 이거 그 뭐냐, 산에서 돌탱이 탈 때 괜찮겠다. 약간 클릭 겸용 신발들이 약간 좀 미, 그 미끄러운 경향들 있잖아요, 좀 약간. 그리고 파이브텐이나 뭐 저기 리에트나 뭐 제품들이 약간 outsole들이 좀 딱딱해가지고 약간 미끄러지는 그런 느낌들이 간혹 있는데, 얘는 보세요.
네, 이거 고무 자체가 좀 틀린 것 같아. 오, 이거 처음 봤어. 소름이다 이거. 개소름 이거. 개소름이다. 조금 한번 가볼까요 또? 오, 아 진짜 보호대 하나 질러야 되나? 어? 디센더님 어떻게 다 하나 사줘봐 좀.
사요.
시험 나가야 되잖아. 어떻게? 십이 개월 무이자로. <laughs> 그리고 개인적으로 보호대들 있었던 것 중에서 제일 괜찮았던 보호대 요거였던 것 같아요. 요거 지금 알파인스타보다 저는 이브이에스가 좀 많이 괜찮, 착용감이 되게 핏해가지고 이 친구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조금 가격이 대가 있죠. 요거 그 뭐냐 바이스모터에서 수입한 제품이에요. 요거 상당히 괜찮고, 그 우리 그 지난 영상에서 그 트랜지션 타는 이한용 선수 있잖아요. 이한용 선수가 이브이에스 보호대 많이 써요.
아, 그래요? 아, 얼마대예요?
이게 저기요 <laughs> 사장님 없어. 네, 지금 가격 밑에 나갈 거예요. 근데 아마 그때 십구만 원인가 이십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저기 죄송한데 이거 어, 이거 이거 얼마예요?
그 가격이요?
네. 얼마냐고요?
홈페이지 보시면 나와 있으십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친절한 바이스모터 직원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요, 요 친구도 괜찮았고, 얘는 뭐야?
이거 어깨 보호대입니다.
브라자 아니고요? 아, 브라자 아니에요?
그러자면 어깨 보호대.
<laughs> 이거 아니에요?
차셔야겠는데요?
에이, 내 근육인데 이거 다, 다 근육인데. 아, 이거. 어, 근데 그 한쪽만 있는 건가 이거?
네.
어떻게? 왜 한쪽만 있어요?
그거는 본사에 여쭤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은 산악자전거 전문 채널 엠케이디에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숄더 보호대래 이거. 음, 약간 그런.
이게 어디를 어떻게 보여주는 거예요?
잠깐만요. 이게 무엇에 쓰는 물건이고. 껴봐도 되죠?
네.
아, 이게 어렵다 이거.
쇄골 보호대도 아니고.
아, 이렇게네. 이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 여러분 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끼, 이게 맞잖아 이렇게.
네.
그 사이즈가 쓰리 엑스 스몰이에요? 뭐야 이거?
어, 아무래도 M 사이즈일 겁니다.
와, 이거 아무튼 이거 왜 한쪽만 만들었지?
그러게.
요새 막 어깨 펴주는 그런 거 있잖아요. 페이스북에 보면은 그런 거 그런 거 좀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것도 있네요. 어, 되게 신기하게 많아요. 또 한번 볼까요? 음. 알파인스타. 알파인스타. 어, 솔? 오프로드 쪽은 강세는 아닌데 최근에 되게 많이 스폰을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많이 좀 노출이 많이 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화려한 거보다 이렇게 투톤 디자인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요. 그리고 되게 비싸죠, 이 친구들. 그 디센더님 변기 뚜껑 있잖아요, 그죠?
예.
그 neck brace, neck brace 비싸. 오십몇만 원, 육십몇만 원 그렇잖아. 아무튼.
아니, 저, 저 살 때는 한 칠십만 원 정도?
네.
그 정도 줬어요.
그때는 그랬을 거예요.
네.
그때는 막 우리 다이네스 슈트보호대 그거는 사, 사, 오십만 원씩 했잖아 기본적으로.
맞아. 맞아, 맞아.
잠깐만 좀. 오씨 이쁜데. 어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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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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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네? 어 이거 뭐야? 어? 어 이거 그거잖아요. 트러스트 포크. 에? 올마에 쓰이는 가포스 뭐 그런. 네 죄송해요 가포스 유저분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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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린다 이거.
오, 이야, 움직임 봐.
오 지린다. 이거 얼, 어, 이거 얼마예요?
그거 이백칠십팔만 원, 이백칠십팔만 원.
뭐라고요? 어, 얼마라고?
자전거 말고 샥이요.
네, 샥, 네, 샥, 샥만 이백칠십팔만 원.
샹만, 샹만. 아, 그러니까 샹만.
네, 샥만.
그러면 얘 한쪽은 얼마예요?
네? 한쪽에 하면은 반 가격.
한쪽은 얼마예요? 반도, 반도 팔아요?
네? 아니요, 아니요.
반도 잘라서 팔아요? 아. 오, 이거 저 이거 페이스북으로만 봤어요. 이거 이거 트러스트 뭐, 아, 뭐 anti squat 뭐 해가지고.
저도, 저도.
오, 이거 안쪽으로 들어오네 이거. 와, 이거 신기하다. 이거 혹시 잠깐 타볼 수 있어요?
아, 그건 네?
빌려 빌려 주세요.
아니요. 안 됩니다.
예?
안 됩니다.
아, 빌려줘.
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빌려줘.
아, 안 됩니다.
아, 빌려줘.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빌려줘봐. 빌려줘봐.
아예 안 됩니다.
사장님 전화 좀 해줘요 빨리.
네? 아,
잠깐만. 저 아까 뭐 떨어졌던데 저쪽에.
네? 어디? 오! 저기요, 그러시면 안 돼. 오! 경찰서, 경찰서, 경찰서. 일일이죠.